마다 골라야 돼요. 템복사 다이스 vs 무한코인 무한 이터널인데 시작템을 제가 칼을 뽑아놨거든요. 이거만 진짜 여러분 <laughs> 이거만 일단 더블 칼로 가자. 어? 아, 이건 진짜 도박하면 손해야. 한 번 50% 성공하면은 똑같죠? 그리고 거기서 한 번 더 25%를 도전을 한다? 그건 진짜 바보예요, 바보. 아니, 하남자라뇨. <laughs> 아니, 여러분 원래 도박할 때 내 몫은 챙겨놓고 도박을 해야 돼요. 무한 걸려있나? 무한 빼고. 데미지 나이스. 아, 이렇게 가면 너무 깔끔하잖아. 하남자 행동이라뇨. <laughs> 오케이. 2번부터 그러면은 무한코인 갑니다. 어, 뭐야. 오케이. 2번 층? 층마다 이제 하나씩 고르는 거예요. 무한코인에 무한 이터널로 갑니다. 그러면 됐잖아, 그지? 하남자로 유명하다뇨. 딱 요렇게 해서 가자. 요러면 인정이죠? 비록 칼은 좀 겁쟁이처럼 도망자처럼 먹었지만 봐봐, 칼이 여러분 이렇게 날라갔을 수도 있다니까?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줘야 돼. 칼도 충분히 날라갔을 수가 있다는 거. 타고난 하남자의 심장이라뇨. <laughs> 그러지 마세요. 진짜 이게 칼이 죽었을 수도 있는 거야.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? 봐봐. 한 번만 더 할까? 봐봐, 봐봐. 아까 전에 칼로 한번 복사해서 어? 칼 두 자루? 칼 네 자루 간다 이랬다가 어? 날아가는 거라고. 어허, 토끼의 심장이라뇨. 어? 어? 한 번 더 하면 무조건 잘리는데 이거? 어이구야. 아이구야, 다 날라갔네. 나쁘지 않아. 악마 배열 많이 돌렸고 내려가자. 자, 3라운드도 무한코인으로 갑시다 일단. 아, 난 다이스에 그냥 복사로 가고 싶은데. 아, 난 다이스에 복사로 가고 싶어. 한번 해봐. 봐봐, 봐봐, 봐봐. 어? 어떻게 됐어? 죽었잖아. 아, 마크를 먹을 걸 그랬다.
하남자 아닙니다. 저 중남자 정도는 돼요. 스윗 중남. 어? 중남자는 됩니다 저. 상남자 특 코인으로 아이템 사망 선고한다고? 잘 가라. 즐거웠다. 잘 가라. 어? 이게 상남자? 연사? 가장 낮은 스탯은 지금 이속이라서 하지 말고. 연사? 나이스. 연사 max? 연사. 와, 잠시만. 한 번 더 했으면? 와, 이게 진짜 도박 잘하는 사람. 딱 멈출 줄 알아야 돼요. 딱 멈출 줄 알아야 돼요. 진짜 도박을 막 미련하게 계속 그냥 어? 그럼 안 돼. 인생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거든요. 그걸 항상 어? 비방배열이네? 시계다. 그냥 먹으면 또 하남자라 그러겠지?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. 어? 두 번까지 된다고? 두 번에서 멈추자. 어? 어? 아! 아, 이러면 또 겁쟁이가 돼버리는 건데. 할 말이 없네. 할 말이 없어. <laughs> 상남자 특. 코인 두 번씩 누름. 에이, 되는 거 하나도 없구만. 그래도 칼 두 개 먹어서 행복하다. <laughs> 아, 진짜 근데 칼은 두 개로 먹는 게 맞았어. 연사 이미 max고. 아, 데미지 너무 안 나온다. 아, 오케이. 많이 돌렸어. 나쁘지 않다. 그리고 다름이 아니라, 아니 이번에 천사 100이라 가지고 한 번만 복사로 가자. 어? 한 번만 복사로 가고, 방당 다이스는 한 번으로 이제. 아니, 굳이 여기서 확정 천사에서 도박을 할 필요가 없어요, 여러분. 확정으로 두 배를 가져가는 게 맞지. 아니, 하남자가 아니고 봐봐. 여러분이 친구랑 사업을 했는데 대박이 났어. 근데 친구가 이제 말해. 이거 반반 나눌래? 한 명한테 몰빵해줄래? 그러는 거야. 그럼 여러분 반 나누고 그냥 사이좋게 끝냅니까? 아니면은 몰빵합니까? 무조건 이제 우정 깨지거든요, 몰빵하면은. 그런 거야. 데미지 먹고. 그래, 그냥 확정으로 두 배 하고 레버레이션 먹고 그러면 되잖아. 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. 오케이. 도박코인이 더 나은 것 같지 왜? 30% 이게 한 번 더 돌릴 수 있어서 그런가? 나는 도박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상남자 픽이었으면 불심 떴다고요? 오케이, 다시 가보자. 이거 뭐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? 아직 살 날이 많이 남았어. 어? <laughs> 바로 딱 그냥, 어? 딱. 오. 아. 아니, 두 개가 왜 같이 사라지지? 어? 어? 아. 제발 떠라. 아, 안 뜨네. 면도날이랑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한 번만 돌리고. 몬페네? 복사해서, 어? 일단 몬페 먹고. 다 사라졌다. 여기만 남았다. 고추는 필요가 없는데 일단 먹고. 아, 템이 아, 맞다. 남지, 바보야. 어? 아, 나 바본가?
Ace of diamonds.
복사 한 번 더 해볼까? 한 번 더 했으면 실패했을걸? 그치. 그치. <laughs> 슈퍼 겁쟁이 클럽 앞에 레드카펫 깔아놨다고? 뭘 하남자의 명예전당이에요. 아, 왜 그러세요 다들. 저 복사 두 번밖에 안 했어요. 복사 두 번 했다고 아주 슈퍼 겁쟁이가 돼버렸네 이거. 이게 맞는 거야? 아유 진짜 이게 뭐라. 확률 올려주시고. 오케이, 남은 거 다 슈퍼 상남자 저거 뭐야 도박코인으로 가겠습니다. 딱 그냥 바로 딱. 아. <laughs> 와, 이게 맞는 거야? 와, 아니야, 내 더블을 챙겼어도 더블로 했어도 별반 다를 건 없었을 거야. 투자요? 저 주식 투자했는데 플러스 4,000원까지 갔거든요? 근데 지금 그때 안 팔아서 플러스 40원이에요. 망했어요. 어? 오, nice! Tech X. 와, 나이스. 다행이다. 아, 한 번 더 하자. 와, 한 번 더 됐네. 어, 테크 제로는 지금 적용이 안 되고. 헉, 쌍고추인데 luck이 없어. Luck을 여기서 먹어야 돼요. 오케이. 아, luck 7에서 발동인데 아깝다. 그래서 데미지, 아, 오늘 도박 성공을 너무 못했다.
아, 이거 뭔가 아쉬운데? 그니까 이거 만약에 1라운드에 칼 안 먹었어 봐. 지금 울면서 게임하고 있다니까? 칼 안 먹었으면은 진짜 안 됐어 이거는. 이런 판단력 부분에 있어서는 상남자였다 이거지 내 말은. <laughs> 너무 약해. 와, 1라운드 칼 복사했으면은요? 아니야, 여러분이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데 칼 4개 만드는 것보다 그게 더 쉽다니까? 그리고 마지막은 <clears throat> 아니, 어쩔 수 없어. 나도 <laughs> 게임은 깨야 되니까. 방개수가 똑같네. 하나 찍어야 되는데 위쪽? 이건 진짜 하남자가 아니에요. 클리어를 위한 뭐 그런 거? 전략? 그런 거지. 아이고, 이게 왜 상자가 나오냐. 아유, 망했네, 망했어. 파밍 한번 해서 데미지를 2개로 만들어서 먹고 가야 되겠다. 하남자 그 자체라뇨. <laughs> 아니, 어쩔 수 없어. 근데 여러분도 언젠가 절 이해할 날이 올 거예요. 아, 뭐야, 여기 아니야? 이거 50%긴 했는데. 피맥 2개? 아래였네. 조금 이건 찾기가 힘들었다. 그래도 카드도 잘 나왔고 충분히 클리어 할 것 같음. 뭐야? 어?
여기라고? 말이 안 되는데? 잠시만. 어? 뭐지? 이건 말이 안 돼. 이건 말이 안 돼요. 와, 하트 많이 나오는 거 봐. 상남자기 때문에 많이 나온 게 아닌가. 어우, 약해. 아무튼 오늘 템복사 다이스 vs 도박 세트 하나 고르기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다, 그죠? <laughs> 하트 한 개로도 안 쫄면 로스트잖아요. 어우, 약하다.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난 한 가지 근데 궁금해졌어. 만약에 1라운드에서 아까 전에 도박코인을 했으면 뿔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? 과연 됐을까? 여러분, 정말 다행입니다. 여기까지.